자, 오늘은 당면 볶음 한번 해볼게요. 미나리 팔십 그램. 숙주 있으시면 숙주 하셔도 돼요. 지금 김치하고 남은 게 있어서 이걸로 합니다. 아무거나 하시면 돼요. 자, 고추, 청양고추 한 개씩. 큰 거는 반 개만 하면 돼요. 고추. 자, 당면은 정수기 뜨거운 물에 백 그램 이렇게 불려놨어요. 십오 분만 불리면 돼요. 끝 다 됐다. 이제 건져 놓을게요. 십오 분. 자, 새우 열 마리. 껍질 까서 내장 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칼집 넣어주세요.
엄마 배고파?
어, 왜?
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자꾸 나는데.
<laughs> 물론 배는 안 고픈데? 이런 식으로 내장 빼주시대요.
엄마는 배가 안 고픈데 엄마 배는 배가 고픈갑다.
그런갑다. 새우 열 마리. 자, 이거 소스부터 만들게요. 진간장 두 스푼, 설탕 반 스푼, 굴소스 한 티스푼, 고춧가루 한 티스푼, 미림 한 스푼, 물 한 스푼, 두 스푼, 후춧가루 다섯 스푼, 참치액 한 티스푼, 자, 설탕 한 티스푼 더요. 식용유 두 스푼 해서 먼저 당면부터 볶을게요.
소금 한 꼬집만 넣었어. 이 분에서 삼 분 동안 볶아주세요. 이게 이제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세요. 이렇게 볶아줘야지 터져, 터지질 않아요. 식용유 한 스푼, 마늘 한 스푼, 새우도 같이 넣어주세요. 그리고 소금 한 꼬집만 넣어주시고요. 맛술 반 스푼만. 이제 다 익으면 넣어주시면 돼요. 이것도 따로 넣어놓고. 식용유 한 스푼에다가 양파, 자, 파 한 스푼하고, 자, 요거 썰어 놓은 거 같이 넣어서 볶아주세요. 이것도 소금 한 꼬집. 양파가 볶아지면 숙주 백오십 그램, 숙주 숨이 죽으면 새우하고 이렇게 다 넣어주세요. 그리고 소스 이렇게 부어주세요. 마지막에 미나리.
참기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이제 통깨 마무리. 또 꺾게요. 참깨 한 스푼. 에이, 맛있겠다. 오, 새우 맛있겠다.
무슨 맛이야? 잡채 맛인가?
잡채 맛이죠. 간단하게 해먹는 거예요.
새우 잡채.
음,
음.
미나리 넣으니까 향이 참 좋아요. 맛있죠?
어, 맛있다.
간단하고 맛있고.
어, 잡채랑 새우도 어울리네.
음, 음, 맛있죠?
약간 우리나라의 진짜 파스타 같은 느낌.
어.
맞지?
<laughs> 아이고.
<laughs> 한국식 파스타다.
음, 맞네. 잡채 그죠?
음.